Hello everyone. 행복한 영어, 즐거운 영어, 웰컴샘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 자, 오늘은 여러분 누군가에게 감사할 때 감사 표현에 대한 다양한 영어 표현을 배워볼까 해요. 자, 여러분 흔히 고마워요, 감사해요 하면 딱 생각나는 표현 thank, thank란 단어가 있죠. 이 T H A N K, thank. 그래서 고마워요 할 때 누구에게 고마운 거예요? 상대방에게 고마우니까 thank you라고 하잖아요. 이 thank란 단어는 동사로 감사히 여기다, 고마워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원래 I thank you 라는 뜻이에요. 당신에게 감사하고 있어요. 자, 뭐에 대해서 감사하다 할 때는 for를 써서 당신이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한다면 thank you for your help. Thank you for your help. 당신의 도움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한 일을 매일매일 하루에 다섯 가지씩만 찾아서 말해보고 쓴다면 더욱더욱 인생이 행복하고 풍요롭다고 하잖아요. 이 시간 저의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께 전 감사하고 있어요. 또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주면 누군가가 뭔가를 배울 수 있다면 전 또한 감사하고 있어요. 자, 감사하다 뭐라고요? 첫 번째는 thank you for. 당신이 있어줘서 참 감사해요. Thank you for your presence. 존재란 뜻이겠죠? 자, 첫 번째 고맙다 할 때 thank you for 라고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 나는 나 자신에게 감사하고 있어요. Thank you for myself. 나는 이 세상에 감사하고 있어요. Thank you for this world. 나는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every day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감사하다 할 때요. 감사를 명사로 gratitude, gratitude, 감사란 뜻인데요. 요게 형용사를 써서 grateful. 그래서 나는 당신의 도움에 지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be grateful for를 써요. 그래서 I am grateful for your help. 도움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 발음 따라 볼까요? I'm grateful for your help. I'm grateful for your help 라고 하면 돼요. 자, 여러분이 감사한 거, 또 역시 당신이 친절하게 해주셔서 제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한다면 I am grateful for your kindness. 자, 발음 따라해볼까요? I'm grateful for your kindness. I am grateful for your kindness. 자, be grateful 를 쓰면 몸매에 감사를, 몸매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
그럼 여러분이 나 당신에게 항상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하려면 for는 어떤 고마운 대상일 때 쓰고요. 그럴 때는 I am grateful to you. 항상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I'm always grateful to you. 저는 부모님께 항상 깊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I'm deeply grateful to my parents. 자, 발음 따라볼까요? I'm deeply grateful to my parents. 난 항상 부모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I'm deeply grateful to my parents. 자, 세 번째, 감사하다고 할 때 약간 thank you 할 때 이 thank, thank에서 형용사로 thankful 하면 역시 grateful처럼 감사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역시 grateful처럼 I am thankful for를 쓸 수 있어요. 당신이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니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한다면 I am thankful for your support. 여러분의 지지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발음 따라볼까요? I'm thankful for your support. I'm thankful for your support. 저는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I'm always thankful. I'm always thankful. 감사하다는 건 행복하거든요. 자, 오늘 네 번째 감사 표현은 동사로 appreciate, appreciate를 쓸 수 있어요. 역시, 역시 thank랑 같은 말로 감사히 여기다. 그런데 이건 주의할 거, appreciate라는 동사는 사람을 you를 쓰지 않고요. 그 대상, 감사한 대상을 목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저의 파티에 와줬어요. 와줘서 고마워. 그거 내가 감사하고 있어. Thanks for coming. I appreciate it. 와줘서 고마워요. Thanks for coming. I appreciate it. It. 그것이 고맙다. 혹은요, 아직 도와주지 않았는데 도와주신다면 감사히 여기겠습니다. 도와주시면, 아직 안 도와줬잖아요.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고 할 때는 아직 안 도와줬어요. 그래서 I would에 줄여서 I'd appreciate your help. 따라해볼까요? 도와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I'd appreciate your help. 당신이 협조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I'd appreciate your cooperation. I'd appreciate your cooperation. 당신이, 자, 오늘 배우는 네 번째 표현은 appreciate, appreciate 라는 표현이에요. 비즈니스 letter 같은 데서는요, 뭔가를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어, 빠른 회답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I'd appreciate your prompt response. I'd appreciate your prompt response. 자, 오늘 영어 한마디 표현에서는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 가지 표현을 배워봤어요. 자, 첫 번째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고맙습니다. 당신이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가장 일반적 표현. Thank you for your help. Thank you for your help. 자, 두 번째, be grateful for를 써서 당신의 도움에 감사하고 있어요.
I am grateful for your help. I'm grateful for your help. 나는 당신의 어, 도움에 감사하고 있어요. Grateful라고 같은 말. I am thankful for your help. I'm thankful for your help. 난 당신에게 항상 고마워하고 있어요. I'm always thankful to you. I'm always thankful to you. 당신이 도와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I'd appreciate your help. I'd appreciate your help. 자, 오늘 감사의 표현 네 가지 감사하다는 모든 표현 배워봤는데 여러분 입으로 따라하고 따라해서 여러분 영어가 입에서 술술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Thanks for watching. 저는 또 곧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공유해 주시면 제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Bye bye. Have a nice day.